오늘은 설날을 맞아 전을 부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을 부치기 전에 먼저 준비로 꼬치를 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꼬치 끼기 위해서 지금 준비했는데 꼬치를 만들기 위해서 끼우겠습니다. 여기 옆에 보이는 꼬치 끼우기 산적 꼬지에다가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끼워보겠습니다. 그래서 맛살 그리고 그 다음에 버섯, 파, 그다음에 고기, 당근, 그다음에 이거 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찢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어디 갔어? 아씨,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동영상 보면서 복습을 풀어주세요.
샘플로 하나 만들어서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드디어 꼬치를 다 꼈습니다. 보세요. 짠. 처음에는 가운데다 하나 껴가지고 잘못 껴서 다시 빼서 이 끝에 쪽으로 약간 이렇게 끝에 쪽으로 껴야 된답니다. 혹시 꼬치 끼실 때 잘 모르시는 분들 이렇게 끝에 쪽으로 끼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전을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준비를 해서 1번으로 호박전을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호박전 동글동글동글 이쁘게 만들었죠? 호박전 맛있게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전은 명태전. 명태전은 두 번째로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명태전. 명태전 참 고소하고 맛있죠. 명태전. 지글지글 보글보글 좋네요. 한번 뒤집어서 노릇노릇해진 명태전. 별이도 옆에 와서 기웃거리는데, 별아 저리가, 별아 저리가. 다음은 아까 만들었던, 아침부터 만들었던 꼬치전 만들겠습니다. 꼬치전. 꼬치를 이렇게 많이 끼웠습니다. 아침에 제가 직접. 꼬치전 맛있겠죠? 꼬치전. 사진도 하나 또. 꼬치전. 뒤집어서 지금 먼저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꼬치에다가 추가로 이게 뭐냐면 표고버섯 안에다가 고기 완자를 다져가지고 넣은 표고버섯 완자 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먹어보면 아주 맛있겠죠? 지글지글 버글버글 잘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깻잎 안에다가 고기를 다져서 넣은 깻잎 고기전, 깻잎 고기전입니다. 깻잎 고기전, 깻잎전, 일명 깻잎전. 다음은 고추 안에다가 고기 다져 넣은 고추전과 깻잎전 되겠습니다. 고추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추전, 깻잎전. 다음은 일명 동그랑땡, 동그랑땡도 고기를 다져서 직접 만든 겁니다. 동그랑땡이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제일로 맛있는 동그랑땡. 다음은 새우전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새우튀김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무튼 새우를 맛있게 만듭니다. 기름에 새우, 일단은 전, 새우전.
다음은 해물 완자인데요. 가운데는 계란을 안 묻힌 거 똑같은 해물 완자인데 바깥에는 계란을 묻힌 거 이렇게 두 종류로 해봤습니다. 짠.